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u ono vrijeme istupiše farizej i počeše raspravljati s isusom iskušavajući ga zatraže znak od njega s neba on uzdahnu i sve duše i reče zašto ovaj naraštaj traži znak zaista kaže vam Ovome se naraštaju, neće dati znak. Tada ih ostavi, ponovno uđe u lađu, pa otiđe prijeko. Riječ gospodnja. Slavate Ike, <gledan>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뒤에 배를 타셨습니다 그리고 여행을 떠나시면서 바리사인들을 만나고 그들과 대화를 나누는데 그들이 예수님께 휴징을 요구하십니다 배를 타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 배에 탄 제자들과 함께였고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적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해를 못하십니다 이두 가지 사건은 분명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던 청중들과 관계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바리사인들의 눈먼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이런 상황을 오늘 마르코 복음사가는 이런 상황을 제시하면서 자신의 원칙적인 상황에 충실합니다. 곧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깊은 메시지 영원으로부터 흘러나오는 메시지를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마르코 복음사가는 다른 것을 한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첨삭도 첨부도 하지 않았습니다. 즉 바리사이들은 하늘로부터의 표징을 요구했지만 유나의 표징에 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마태오 복음사가가 언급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승리하시고 부활하시는 이러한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단지 호수에서의 역풍 사건도 여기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단지 독자들로 하여금 바리사이들이 얼마나 눈이 멀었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즉 마르코 복음사가는 모든 사람들이 밝게 눈을 떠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기를 바랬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를 잘 믿고 실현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바리사이들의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학식이 있으면서도 무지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한탄하십니다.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깊이 탄식하셨다고 전합니다. 그들은 그들로부터 아무것도 바랄 수가 없었습니다. 희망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이렇게 언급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었다 였습니다. 빵이라고 하는 것. 빵 자체는 예수님 자체셨습니다. 그들은 배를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탄 제자들이었지만 일용할 양식인 빵을 배실는 것을 잊었습니다. 유일한 빵. 하지만 예수님, 그분께서 배에 타고 계셨지만 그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14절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이신지? 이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너희들의 마음은 고집스럽다. 너희들의 눈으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한다. 너희들의 귀가 들고 있음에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 이미 너희들을 열두 광주리의 빵을 모아 드렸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의 사람들을 먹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너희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다 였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이런 모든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어떤 물질적인 것에 염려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아주 엄중하고 심각한 경고였습니다. 훈계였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눈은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르코 복음 사가는 분명한 지향을 가지고 오늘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의 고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바리사이들의 모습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나무라셨던 모습도 전했지만 오늘은 바리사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지나치게 현세에 대한 염려와 물질적인 것에 대한 염려 자신들 앞에 있는 것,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염려하지 실제로, 영적인 것은 그들에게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바리사이들, 그들은 악의를 가지고 예수님께 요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신 것 자체는 중요치가 않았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적이 아니라 하느님 스스로 하늘로부터 뚝 떨어지는 표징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아주 분명한 그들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은 한 가지였습니다. 물론 그들끼리는 서로 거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능욕하고 굴욕감을 주고 예수님을, 같이 예수님을 평가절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이러한 기적이 함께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정도로 고집스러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에게는 어떤... 표징도 하느님께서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들이 너희들이 하느님의 표징을 본다 해도 너희들의 마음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배를 타시고 떠나십니다 그들은 어떤 말씀도 예수님으로부터 듣지 못했고 어떤 표징도 얻지 못한 지 예수님은 그들로부터 떠나 가십니다 그들은 내버려 두신 채라고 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고집스러운 그들의 마음 불신하는 마음 그들의 눈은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바리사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또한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를 제대로 깊이 있게 존재 안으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고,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것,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 자체를 부정했습니다. 그러므로서 그것보다 더큰 것을 요구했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단순한 겸손과 순수함과 신뢰와 자유로운 선택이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내적인 긍정성이 부족했고, 내적인 긍정적인 면이 부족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내버려둔 채 떠나셨습니다. 그들은 구원과의 만남을 거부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판단, 그들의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판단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시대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로서 어떤 일을 할수 있을까? 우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부드러운 마음을 만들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우리는 겸손하게 찾아야 합니다. 자신의 이익, 자신의 안락함만을 찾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구원의 모범을 보여줘야 합니다. 물론, 오늘 이 복음에서 일어난 모든 사건, 는 시대적으로 거리가 먼 상태이지만 지금도 실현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바리사이인들의 거부감, 정반대적인 모습을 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길을 갑니다. 거룩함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철저한 불신이었습니다. 두 가지가 평행으로 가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찾아왔던 대부분의 사람은 신실했습니다 환자들은 신실하게 치유에달라 청했고 악령이 시달리던 부마자들은 자신들의 해방을 청했습니다 자신들의 죄로부터의 해방을 청했고 억압받던 사람들은 삶 속에서 위로를 얻었습니다 여기에서 유일하게 예수님을 받아, 받아들이지 않고 고집을 피웠던 사람들이 바리사이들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많은 증언과 증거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절대적인 불신이었습니다. 그들 앞에서 예수님은 표징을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열렸다면 아주 쉽게 은총을 받을 수 있었겠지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정의로운 사람들보다, 의로운 이들보다 죄인들을 위해서 오셨고, 약한 사람들을 들어 올리시기 위해서였고, 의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신앙을 강건하게 해주기 위해서였으며, 건강을 잃은 사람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였지만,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유로운 선택에 맡기셨습니다. 누구든지 열린 마음, 자유로운 마음을 지닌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즉각적인 보상을 주셨습니다. 고통 대신 기쁨을 주셨고, 불안 대신 평화를 주셨고, 질병 대신 건강을 회복시켜 주셨고, 영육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당신을 따르던 사람들에게 청하셨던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이러한 각 개인의 치유를 해 주셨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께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즉, 하느님께 감사하고 하느님께 찬미드리라고 요구했습니다. 모든 것은 천상 아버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느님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나라는 원칙적으로 인간의 영혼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는 굳건한 신앙을 그분 앞에서 드러내야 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없을 때 예수님은 떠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양한 것을 제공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탄식하시면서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활동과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닫힌 마음을 지닌 이들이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예수님께서 마음 깊이 탄식하셨다 했습니다. 이것은 악과의 계약을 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모습은 현실을 읽을 수 있습니다. 불신. 눈먼 상태, 선을 선으로 보지 못하는 상태, 선을 향한 투쟁, 선을 무시하는 모습, 하느님께 불명예를 드리는 모습, 소위 말하는 신자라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센세이셔널한 모습을 찾고 있습니다. 참 신앙이 아닌 예수님의 시대처럼 무엇인가 표징을 찾으려고 합니다. 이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적을 보면 나는 믿겠다라는 식입니다. 이런 일들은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표징들이 일어납니다. 하느님께서는 많은 표징을 주시고 계시지만 그거보다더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이런 표징이 없다면 즉각적으로 지쳐버립니다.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러므로서 바리사이적인 이런 어떤 교리적인 모습에서 실망하고 뒤돌아 섭니다. 신앙을 잊어버린 사람들의 모습 아니 신앙을 스스로 포기한 사람들의 모습 그들의 마음 안에는 예수님을 위한 공간이 없습니다 자신의 삶조차도 내놓지 않습니다 불신 불신과 신앙 속에서의 불안정한 모습 그리스도교 신자들 사이에서 무엇인가 고귀한 모습이 드러났을 때 이런 모습을 저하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부정하고 평가절하하고자 합니다. 일상 그 일상 속에서 아 교회 안에 악이 일어났을 때 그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험담을 합니다. 잘못된 것에 대한 잘못된 것을 무한히 받아들이고 거기에 더 많은 공간을 제공하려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역적인 것이라기 보단 세계적인 모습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신앙의 참 증인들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악 앞에서 선을 내세우는 참 신자들. 그래서 이런 바리사이적인 암흑, 바리사이적인 부정적인 모습, 바리사이적인 암흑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참 신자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긍정, 실망하는 사람들 앞에서 긍정적인 도전을 향해 나가는 신자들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자주 도전을 받았고 원수들로부터 적대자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지만 한 번도 실망하거나 뒤돌아서지 않으셨습니다. 천상 아버지의 뜻을 묵묵히 실천할 뿐이었습니다. 하느님의 가치는 최고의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이기심은 모든 것을 폐쇄적으로 만들었지만 하느님의 법이 우선적이라는 것. 그러나 악은 아주 잔인하게 이러한 모든 것을 짓밟으려고 했습니다. 하느님의 법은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러나 악의 법은 소란스러울 뿐입니다. 인간 인간 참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스도교 신자들의 모범은 아주 작은 것에 지나지 않을지 모르지만 대다수가 모였을 때 하느님의 섭리 속에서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우리는 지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조금 있으면 우리는 이제 사순 시기를 맞게 됩니다. 그리스도교 신자로서 많은 좋은 것들이 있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주셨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증대시켜야 할 우리입니다. 위대한 표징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외 모든 것은 자잘한 것들입니다. 우리들 앞에 있는 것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위대한 표징입니다. 우리는 자문해야 합니다. 이러한 위대한 표징 앞에서 우리들의 눈을 어둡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주님께서 주신 그 많은 것을 보지 못하도록 우리들의 눈을 어둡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들 안에, 또 우리들 주변 안에 이러한 하느님의 것을 알아보지 못하게 하는 위험한 것은 무엇인지 제대로 자성할 때입니다. 아멘.